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Revelation nineteen verse three. And again, 그리고 다시, they shouted, 그들은 소리쳤습니다. 네, 여기서 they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소리쳤습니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는요, 할렐루 이 세 번째 강세가 오거든요. 영어로 읽으실 때는 할렐루야라고 읽으시면 돼요. 네, 할렐루야의 뜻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님을 찬양하라죠. The smoke from her, smoke 연기고요. From her 어, 직역하면 그녀로부터인데요. 네, 오늘 그녀라는 것은 어, 바벨론을 상징하고요. 바벨론은 또 죄와 타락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나온 연기가 goes up, 위로 올라갑니다. 앞에는 그 shouted 과거형 있는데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현재형으로 나왔죠. 그래서 그 연기가 goes up, 위로 올라가더라. Forever and ever. 네, 영원토록 이란 뜻이에요. 네, 개역개정에서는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라고 번역이 되었고요. 네, 오늘 말씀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And again, they shouted, Hallelujah. And again, they shouted, Hallelujah. And again, they shouted, Hallelujah. The smoke from her goes up forever and ever. The smoke from her goes up forever and ever. The smoke from her goes up forever and ever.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And again, they shouted, Hallelujah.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The smoke from her goes up forever and ever. 이번에는 저와 함께 두 번 동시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And again, they shouted, Hallelujah. The smoke from her goes up forever and ever. And again, they shouted, Hallelujah. The smoke from her goes up forever and ever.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영작 퀴즈는요. 아버지, 무엇보다 주님의 나라를 구하도록 가르쳐 주세요. 네, 영어로는요. Father, teach me to seek your kingdom above all. Kingdom이 정답이었죠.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영원한 통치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영원하다라는 표현 forever and ever 나왔는데요. 이로 시작하는 단어가 또 있어요. Ever로 시작하죠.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네, 오늘도 영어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